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그 사순절의 마지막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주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첫날인 주일을 고난주일이라고 말하고요. 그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환영을 해서 그날을 종려주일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바로 오늘이 고난주일이면서 종려주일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더 많이 엎드리고 또 십자가를 바라보고 묵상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한 주간도 우리가 십자가 앞에 더 많이 엎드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칼럼란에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남기셨던 일곱 마디의 말씀, 가상 칠언이라고 하는데 그 말씀을 적어 놓았으니까 한 주간도 그 말씀을 좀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의 상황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들려주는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을 보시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 말씀을 합니다. 여기 성소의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에 가면 성소가 있고요, 그 안쪽에 법궤가 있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 가림막이 있는데 그 막이 바로 오늘 성경이 말하는 휘장입니다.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 달려 찢기실 때에 휘장도 찢어졌다고 말씀을 하는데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으로 막혀져 있었는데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서 몸이 찢겨 죽으실 때에 그 휘장이 찢어져서 이제는 새로운 살길이 열리게 됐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휘장을 지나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데 대제사장도 일 년에 딱 하루만 들어갑니다. 언제냐면 대속죄일에만 들어가서 죄를 사하도록 돼 있습니다. 대제사장만 들어가게 돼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휘장이 찢어지면서 새로운 살길이 열렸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는데, 이제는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으면 대제사장이 그 휘장을 통과해서 지성소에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 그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는데 그 법궤에 뚜껑이 있습니다. 그 위에 두 개의 그 날개를 가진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 모형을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 공간을 뭐라고 말하냐면 속죄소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시온좌라고도 말하고요, 시온소라고도 말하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만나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이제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찢어졌으니까 누구든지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몸이 찢기시고 그리고 피 흘리시고 물을 다 쏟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려지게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소망하기는 늘 마음속에 이 구원에 대한 기쁨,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 안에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왜, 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라는 것이 가로막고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가 없고요.
하나님은 심지어 우리를 향해서 얼굴을 돌리셨다고 말씀을 하고 우리가 말하는 것도 듣지 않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들이 사탄의 유혹을 받고 그것을 먹지 않습니까? 먹은 다음에 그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그 나무 사이에 숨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에덴 동산에 쫓겨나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과 우리를 분리시켜 놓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가 없었습니까? 죄가 있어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몸은 찢겨지시고 고통을 당하셨지만 그것 때문에 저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겨지고요, 누구든지 믿음을 가지면 죄 사함을 받게 돼 있고요, 그 죄라고 하는 담이 허물어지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가 될 수 있게 됐다 말씀을 합니다. 오늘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십사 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예수님은 화평이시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죄 때문에 원수가 되어 있었는데 그 담을 허무셨는데 어떻게 허무셨는가? 십자가에 달려 그 몸이 찢기심을 통해서 그 담이 허물어졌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케 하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됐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 않았습니까? 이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오늘 우리가 고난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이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품어야 될 중요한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죄의 담이 허물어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었던 것처럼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화평케 하신 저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요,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 십자가의 복음, 화평케 하시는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복음을 전할 때에 내가 그 복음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게 됐던 것처럼 주님을 알지 못하는 한 영혼이 다시 주님을 만나고 구원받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 에베소 교회는 지금의 그 투르키예라고 하는 터키라고 하는 나라의 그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교회인데, 거기는 이방인 지역이지만 유대인들도 함께 교회에 모여서 신앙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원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원래 친하지도 않았었고요. 거기다가 예수님을 믿게 됐지만 그들의 삶의 방식이라든지 신앙을 이해하는 것들이 달라서 여러 가지 갈등이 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갈등할 때에 주어진 말씀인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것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그 죄의 담을 허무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케 하셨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것만 하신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은 저 십자가 달려 죽으심을 통해서 사람들 사이에 그 벽도 허무시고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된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먼 데 있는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들에게 평안을 전하셔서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방인과 유대인들 그 둘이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시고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교회가 서로 다른 이방인과 유대인들로 만들어졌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그 벽을 넘으시고 하나가 되게 하시고요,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셨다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벽만을 허무신 것이 아니고요, 우리 사이에 벽도 허무시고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서로를 화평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서로 화평케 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다르고요, 우리의 생각이 다르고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로 다른 우리를 하나님이 불러 모아 주셔서 우리를 한 교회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 한 교회를 이루게 하신 것은 서로 다른 우리 사이에 있는 그 벽을 넘으시고요, 하나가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이방인들에게 너희는 더 이상 유대인들과 다른 사람들이 아니다 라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십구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멘. 유대인들에 대해서 이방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외국 사람도 아니다, 나그네도 아니다. 너희들은 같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고 하나님 안에서 너희가 가족이 됐다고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가족이 이루어지게 됩니까? 한 여자와 한 남자도 전혀 다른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사랑에서 한 가족을 이루고 그 가정을 세워가지 않습니까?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다, 그런 얘기입니다. 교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가 되는 것이다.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가? 주님이 그 벽을 허무셔서 다르지만 하나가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크게 부흥하는 교회였지만 교회의 결정적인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그들이 여러 가지 분파로 나눠져서 갈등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나는 바울을 따르는 바울파다, 어떤 사람은 나는 아볼로를 따르는 아볼로파다, 어떤 사람은 나는 게바파다. 이 게바는 베드로를 말합니다. 베드로의 뜻이 반석이란 뜻인 것처럼 아람어로 게바라고 하는 말은 반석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게바라고도 부르는데 나는 베드로를 따른다. 어떤 사람들은 나는 그리스도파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서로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바울이 그들에게 안타까운 심령을 가지고 편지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어 졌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몸은 하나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각 지체들인데 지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서로 다르다고 나뉘어져 갈등한다면 그 주님의 몸을 다시 찢는 것이다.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이 다시 찢길 수가 있느냐? 주님께서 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그 몸이 찢기심으로 너희를 하나로 만들어 줬는데 너희가 왜 갈등하고 나눠지면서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예수님의 몸을 왜 찢고 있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셨는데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요, 그 몸을 다시 찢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르지만 왜 하나가 되어야 됩니까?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가 되지 않으면 그 주님의 몸을 다시 못 박고 찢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수없이 결심하지만 우리의 결심이 넘어지지, 넘어지고 무너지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성령 안에 하나가 돼서 하나님께 나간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엎드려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함을 주시게 될 것이고요.
그럴 때에 나의 생각, 나의 욕심, 나의 주장을, 생각을 내려놓고요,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된 것은, 한 교회를 이룬 것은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 그 몸이 찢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않고요, 서로 주님 안에 하나가 돼서 끝까지 협력하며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 찢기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하게 하시고요, 서로 화평하게 하셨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도 화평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 부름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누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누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팔복의 말씀을 통해 들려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누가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화평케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두 가지 화평의 말씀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케 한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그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를 하나로 화평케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우리도 화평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앞에서 고린도 교회 말씀을 드렸는데 그들이 네 개의 분파로 나눠져 분쟁할 때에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그들에게 권면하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을 말합니다. 어떻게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가? 사랑으로 하나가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도 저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셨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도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그 놀라운 사랑을 마음속에 품고요, 우리도 그 사랑 가지고 사람들과 하나님을 하나가 되게 하는 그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고요. 우리도 혼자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 가운데서 살지 않습니까? 가정도 교회도 직장도 공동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많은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는데 주님이 그 몸을 십자가 내어주심으로 화평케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 관계 속에도 화평을 이루고 거기 협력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주님의 진정한 제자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